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6월 29일 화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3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하루를 다시 새롭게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다시 펴고 읽고 또 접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의 깨달음의 축복을 누리고 깨달은 말씀이 우리의 삶을 끌고 가는 귀한 은혜를 함께 누리게 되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자, 르무엘이란 왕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들려준 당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면 왕으로서 권력을 남용하지 말고 무엇보다 왕으로서 절제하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는 어머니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2절 3절의 말씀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이 내가 무엇을 말하라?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어머니가 서원에서 얻은 아들이 바로 이 르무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왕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자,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왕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을 멸망시키는 일이라고 또 이어서 들려주고 있죠. 히브리 성경을 대조해 보니까 이 힘이란 말이 여러 의미가 있어요. 힘이란 뜻이 있고 에너지, 부, 웰스란 뜻이 있고 또 어빌리티, 능력이란 뜻도 있고요. 아미, 군대란 뜻으로도 사용되는 그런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보아도요. 첩을 많이 둔 사람들 치고 잘된 사람이 없죠. 이스라엘의 가장 부유한 시대를 누렸던 솔로몬은 아내와 첩을 합하면 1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솔로몬 주위의 시녀들을 포함해서 1000여 명의 여인이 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외교적인 목적으로 데려온 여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과 함께 이방신들이 같이 들어왔고 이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그들의 이방 문화가 이스라엘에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시대가 가면서 그 문화가 가나안의 우상 문화가 퍼졌겠죠. 당연히 이 왕은 정욕을 절제하지 못했을 것이고 이런 그의 삶은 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의 음란한 문화에 빠지게 하는 길을 열어놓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한 나라의 왕인 자신의 아들에게 왕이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유혹을 멀리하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육체적인 정욕을 이기지 못하면 결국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권면이 참으로 간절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아무리 왕이라도 자신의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고 유혹에 넘어가 버리면 왕도 넘어질 뿐 아니라 나라도 망하게 될 것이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이기에 이런 말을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묵상해 가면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기 원합니다. 내 자리에서 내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조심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의 사사였던 삼손, 정말 힘이 특출나게 센 사람이어서 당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삼손 역시 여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그의 힘의 비밀을 누설하고 스스로 붙잡혀 눈이 뽑혀지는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넘어지는 것은 큰 일보다는 작은 일에 넘어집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연약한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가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공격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우리 스스로가 잘 알 것입니다. 오늘 열어가면서 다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여 기도하며 나를 넘어지게 하는 일을 스스로 삼가고 말씀 가운데 거함으로 오늘을 이기며 가는 복된 하루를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지는 왕의 어머니의 그 다음 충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4절 5절의 말씀을 같이 보죠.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자, 이제 여자에 이어서 술을 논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뿐 아니라 독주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독주는 독한 술이지요. King James Version을 보니까 스트롱 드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포도주이지만 이 술에 취하는 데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그 다음에는 독주로 이제 달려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일어나는 일은 뻔하다는 말이겠죠. 5절의 말씀을 보니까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하게 될 것이라고 충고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억눌린 사람들에 대한 판결을 이제 술 취하고 목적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통치자가 이 통치의 방향을 잃어버리게 되면 결국 판결을 잘못 내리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을 보면 포도주와 독주를 피하라는 조언을 계속 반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한 예로 잠언 20장 1절에서도 우리가 이미 보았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자, 포도주와 독주는 같이 갑니다. 포도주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말이죠. 물론 취하지 않고 한 잔을 음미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즐기다 보면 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잘 사용하면 약이 되는 것들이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독이 되는 것들 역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고위의 관료들이 백성들을 생각할 때 술에 취해서 판단을 흐리고 억울한 사람들의 상황을 잘 듣지 못한다면 결국 그 열매를 그 통치자가 먹게 될 것이기 때문에 어머니는 그것을 조심하라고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도주와 독주에 미혹되는 것 자체가 지혜가 없는 것이라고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분별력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 혹시 나로 하여금 나의 분별력을 흐리게 하고 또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있는지 가만히 생각을 해보고 그것들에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서는 지혜로운 하루를 우리가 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에 성경 공부를 하는 중에 이런 내용을 나누어 보았더니 한 형제님께서 그런 상황을 나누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 형제님이 SNS를 하다 보니까 점점 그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딱 이렇게 발견을 했다고 그래요. 아, 이게 술 중독하고 굉장히 비슷하구나. 그런 깨달음이 와서 본인이 결심하고 이제 그런 SNS를 사용하는 시간을 줄이는 계획을 세워보고 그것을 실천하게 되었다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지나면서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잘 진단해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 판단을 흐리게 하는 일, 혹시 귀한 시간을 낭비하는 일들을 내가 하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 포도주가 독주까지 간다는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게 되기를 바래요. 내가 끊지 못하는 포도주, 이런 것들은요, 말 그대로 그냥 술을 끊으라는 이야기다라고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뿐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 부정적인 말이나 부정적인 생각이라든지 또 그 형제처럼 SNS가 될 수도 있고요. 좋지 않은 버릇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깨달음이 올 때 결심을 하고 고쳐가면서 나를 다시 살려내는 하루의 여정을 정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잘 이루어보게 되기를 바래요. 우리 삶에 매일매일 변화를 이루어 가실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의 말씀을 보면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힘없는 자의 보호자가 되라는 말씀을 이제 또 들려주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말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입을 열어라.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듣는 왕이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8절에 보면 너는 말 못하는 자와 고독한 자, 고독한 자는 사람들의 시선에서 멀어진 사람들을 말하겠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입을 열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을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어머니가 왕이 된 자신의 아들을 향하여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누어 주고 있는 귀한 가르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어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읽어보면 실은 다 아는 내용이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면 다 알고 있지만 술로 넘어지는 사람이 많고요. 여자 때문에 넘어지는 사람이 많고요. 또 어떤 여자들은 또 남자 때문에 남자를 잘못 만나서 넘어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작은 유혹으로부터 시작된 것들이 중독이 되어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작은 것에서 실수하고 작은 것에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며 내게 주신 축복으로 사람들을 잘 다스리고 돕고 세우고 축복하라고 명령을 주셨는데, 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명을 잃어버리고 나만을 위한 삶을 살다가 내게 주신 것으로 욕심과 죄만 더하다가 가버리는 사람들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시작하면서 함께 생각하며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 허락하신 것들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작은 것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포도주가 독주가 되는데 나의 삶에 혹시 그런 열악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말씀 앞에 섭니다. 내 삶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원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또 그 일로 인하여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다시 간절한 마음으로 이 복된 하루를 말씀과 함께 기도와 함께 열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또 새날을 주시고 다시 눈을 뜨고 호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열면서 생각해 봅니다. 혹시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작은 무엇인가가 있는지 발견하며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나의 삶을 다시 한번 말씀에 비추어 세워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손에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는 오늘의 복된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일, 또 저희들을 통하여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들 하나님 이루어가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준행함으로 복된 하루의 여정을 다시 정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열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